반갑습니다, 여러분. 신나는 국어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자, 교과서 백삼십 쪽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삼십 쪽 펼쳐주시고요. 자, 우리 삼 단원 대단원이 즐거운 언어 생활 단원이었습니다. 자, 일 단원은 담화와 관련된 단원이었고요. 이 단원은 정확한 발음과 표기 단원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배울 거는 정확한 발음과 표기 단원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게 뭐냐면요. 자, 발음은 우리 발음 똑바로 하자라는 것이고요. 표기는 자, 맞춤법 맞게 글씨 제대로 쓰자 이런 말이에요. 자, 여러분이 분명히 생각할 때, 어? 나는 우리말을 제대로 발음하고 제대로 잘 쓰는 것 같은데 과연 이걸 우리가 배워야 해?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렇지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생각보다 자, 여러분이 자, 바르게 쓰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발음이 정확하게 하지 않을 때, 글씨를 제대로 쓰지 않을 때 어떤 문제점이 생길까요? 자, 여러분, 자, 여기 보면, 자, 우리가 왜 이거를 배워야 하느냐? 즉, 정확하게 발음하고 정확하게 표기하지 않을 때, 글씨를 쓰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 생각을 해보면요. 자, 여기 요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자, 여기 보니까 자, 이 학생이 이걸 빛이 많은 곳에 둬야겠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학생이 그걸 왜 빛이 많은 곳에 두는데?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자, 빛이 아니라 자, 이 학생이 의도한 건 뭡니까? 빛이죠. 그죠? 빛이 많은 곳에 둬야겠어 라고 발음해야 되는데 잘못되게 발음을 하니까 이 학생이 이해를 못해서 그걸 왜 빛이 많은 곳에 두는데? 라고 이렇게 하고 있죠. 즉 의사소통이 어렵게 됩니다. 정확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발음하고 표기하는 법을 배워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발음의 문제였고요. 자, 옆에 한번 볼까요? 자, 편지를 받았어요. 자, 편지를 받았는데 자, 엊그제 내가 너 좋다고 고백했잖아. 그런데 왜 아직도 답이 없니? 설마 내가 싫은 건 아니지? 자, 이거는 여러분, 자, 글씨의 문제죠. 글씨를 어떻게 썼느냐? 적었을 때의 문제입니다. 자, 표기, 그런 거 우리가 표기라고 하는데, 자, 표기의 문제죠. 글자가 많이 틀렸어요. 그죠? 자, 여러분이 이런 편지를 받는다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자, 일단 뭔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죠. 그죠? 자, 뭔 말인지 알더라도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이 사람을 생각해 보고, 이 사람이 자, 여기 보면 어, 여학생, 여학생한테 준 것 같은데, 자, 이거 말고, 자, 이 사람이 자, 여러분과 썸 탄 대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의 썸남과 썸녀가 여러분한테 편지를 줬어요. 자, 정말 기쁘게 받아서 보고 있는데 세상에 글을 이렇게 써놨단 말입니다. 자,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어떤 느낌이 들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다음에 썸남, 썸녀한테 자, 우리 문자라도 제대로 보내려면 제대로 배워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일단 우리 요거 한번 제대로 한번 고쳐볼까요? 잘못된 글자 골라서 한번 고쳐봅시다. 자, 이거는 여러분이 필기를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한번 고쳐보는 거예요. 자, 봅시다. 엊그제가 아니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엊그제라고 해야 되겠죠. 엊그제, 이거죠. 엊그제. 내가 너 좋다고 아니라 이겁니까? 좋다고 고백했잖아도 여러분 이게 쌍시옷이 되죠? 쌍시옷 했잖아 요거죠. 했잖아. 그런데 왜 아직도 답이 없니? 그죠? 없니가 아니라 비읍시옷 그죠? 없니? 요거고. 설마 내가 싫은 건 싫은 건 아니지? 싫은 건 아니지? 요거죠. 그죠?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여러분 그냥 여러분이 참고로 한번 알아놓으세요. 아, 요렇게 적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 자, 여기서 여러분 우리 여기 앞부분에서 우리가 왜 이 단어를 배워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확한 발음과 표기를 배워야 한다는 거. 자, 그리고 다음에 여러분이 썸남한테 문자 보낼 때 어, 우리가 좀 안 꿀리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 잘 생각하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교과서 백삼십일 쪽입니다. 자, 단어의 표기 원리 이해하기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번 단원이 정확한 발음과 표기잖아요. 자, 먼저 표기 부분, 표기 원리, 표기는 여러분 쓰는 겁니다. 자, 맞춤법에 맞게 쓰는 거예요. 단어의 표기 원리 이해하기, 즉 맞춤법 원칙에 대해서 우리 배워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학습 활동을 하면서 맞춤법 원칙이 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봅시다. 단어의 발음을 바탕으로 표기 원리를 탐구해보자. 다음 단어들이 기준에 따라 분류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먼저 이 단어들이 다섯 개가 있죠. 자, 이 다섯 개 단어들의 그 발음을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발음부터 한번 옆에다가 적어봅시다. 자, 여러분 이거는 필기해야 되는 거예요. 자, 발음을 한번 적어봅시다. 자, 이게 여러분 요 표시가 발음 표시거든요. 요 표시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발음한다라는 발음 표시입니다. 자, 봅시다. 칠판. 자, 칠판. 어, 글자 그대로 발음하죠. 그죠? 이렇게 칠판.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밑에 이게 책꽂이가 있네요. 자, 책꽂이는 여러분 어떻게 발음합니까? 자, 책, 꽃 이가 아니라 책꽂이 이렇게 발음을 하죠. 그죠? 책꽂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가위입니다. 자, 가위. 어, 가위도 그냥 글자 그대로네요. 가위. 어, 표기한 글자 그대로 발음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필깎이네요. 연필깎이 해봅시다. 연필깎이라고 발음을 하게 되죠. 연필깎이. 이렇게 연필깎이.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창문입니다. 자, 여러분 창문도 우리가 보니까 그냥 창문 이렇게 글자 그대로 발음을 하게 되죠. 그죠? 자, 봅시다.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는 것, 글자 쓴 그대로 발음하는 거 뭐 있었습니까? 우리 아까 뭐 있었죠? 네, 창문 있었고요. 칠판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가위 이렇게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지 않는 거 뭐 있었습니까? 연필 깎기, 연필 깎기. 그 다음에 자, 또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 네, 책꽂이 있었죠? 책꼬, 책꽂이 이렇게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봅시다. 여기 보니까 우리가 여기 자, 기준 단어가 보니까 발음이랑 표기가 일치하는 게 있더라. 즉 우리가 여기 요 글자 그대로 발음하는 게 있고 요거 요거처럼요. 자, 그 다음에 이것처럼 책꽂이 같은 것처럼 자, 발음과 표기가 다른 경우가 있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요 표기 원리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 거예요. 그냥 발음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쓰면 좋겠지만 우리가 실제로 쓸 때는 소리 나는 것과 글씨로 쓸 때랑 차이가 나는 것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동그라미 이 번. 다음과 같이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만 표기하면 어떤 문제가 있을지 말해보자. 자, 방금 쌤이 얘기했죠. 우리가 보니까 맞춤법을 할 때 보니까 자, 어, 글자랑 소리가 일치하는 경우가 있더라. 소리 나는 그대로 써도 되는 게 있고, 자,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쓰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 하는 거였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의문이 생기죠. 소리 나는 그대로 쓰면 편할 텐데 대체 왜 우리는 복잡하게 소리와 다르게 쓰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거기에 대한 답이 요겁니다. 자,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만 표기하면 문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꽃이 매우 아름다워서 꽃만 보게 되고 꽃과 함께 있고 싶어. 돼 있는데 여러분, 이거를 우리 자, 원래 이게 글씨 잘못됐죠, 그죠? 자, 우리 그러면 말, 맞게 한번 고쳐볼까요? 먼저. 자, 맞게 한번 고쳐보도록 합시다. 자, 제일 먼저 자, 꽃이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뭡니까? 꽃이 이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꽃만 보게 되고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꽃만 이거죠. 꽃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꽃과 함께 있고 싶어. 이건 어떻게 적어야 돼요? 꽃과 이렇게 이렇게 적어야 하죠. 그죠? 자, 여러분 보니까 지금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 보니까 자, 어? 똑같이 여기는 지금 보니까 다 똑같이 꽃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소리 나는 대로 쓰니까 소리가 어떨 때는 이게 꽃이 발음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꽃 이렇게 발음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꽃 이렇게. 자, 발음이 다 다른 겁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이거 원래 같은 단어예요. 한 단어잖아요. 꽃이라는 한 단어죠. 그죠? 꽃이라는 한 단어입니다. 자, 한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면 한 단어를 우리가 여러 형태로 써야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자, 제일 제대로 이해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어떤 때는 이렇게 쓰고 어떤 때는 이렇게 쓰고 어떤 때는 이렇게 쓴다. 이러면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의사소통이 잘 되겠습니까? 잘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형태를 밝혀 쓴 겁니다. 원래 이 형태, 발음 말고 원래 요 꽃이라는 요 단어, 요거를 그대로 밝혀서 이렇게 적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다가 또 필기 한번 해볼까요? 자, 필기를 해봅시다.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만 표기하면 어떤 문제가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입니다. 자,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만 표기하면 어떤 문제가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입니다. 여러분 적어봅시다. 한 단어가 다양한 형태로 표기되어 단어의 의미를 잘 알 수 없다. 단어의 의미를 근데 혼란이 생긴다. 이렇게. 자, 한 단어가 다양한 형태로 표기되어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는데 혼란이 생긴다. 라는 거. 단어 분명히 한 개인데 이게 여러 개로 나오니까 이해하기 힘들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보도록 할까요? 이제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자, 동그라미 삼 번 교과서 백삼십삼 쪽 넘어갑시다. 앞의 활동을 바탕으로 우리말을 표기하는 원리를 정리해보자. 표준어를 소리 나는 대로 적대. 자, 여러분 여기 칠판, 여기 창문, 가위 이것처럼 원래는 자, 소리 나는 그대로 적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자, 단어의 무엇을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 아까 자, 이거 이대로 그냥 소리 나는 쓰면 뭐가 힘들다고 했어요? 단어 의미 파악하는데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어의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원래 뭐 해서 한다고요? 여러분 원래 뭐 해서 한다고요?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될까요?
네, 자, 요겁니다. 단어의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원래 형태를 밝혀서 적는다. 형태라는 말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원래 모양 그대로, 알겠죠? 원래 모양 그대로. 자, 요게 꽃이, 꽃만, 꽃과 이건데 원래 모양 그대로 꽃과, 꽃만, 꽃이 이렇게 원래 형태를 밝혀서 적는다. 이렇게 이게 여러분, 자, 우리말 표기 원리입니다. 원칙입니다. 자, 봅시다. 사 번. 다음에서 잘못 표기한 단어를 찾고 단어의 표기 원리에 따라 바르게 고쳐보자. 자, 일단 우리 잘못된 것부터 한번 줄 그어 볼까요? 자, 잘못된 것부터 한번 줄 그어 봅시다. 자, 먼저 이거 뭐 있습니까? 설거지 요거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먹기 좋은 할 때 요거, 아, 잘못 썼네. 정신도 놓고 갈마 요거 잘못됐고요. 자, 떡볶이가 매워도 맛있어요. 자, 이거 여러분 찾기 어려웠을 건데, 자, 떡볶이 요거 틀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어떻게 써야 하는가 한번 고쳐봅시다. 자, 설거지는 여러분 어떻게 고쳐 써야 돼요? 설거지는 여러분 이거 필기하십시오. 설것 이거 아니라 설거지 이렇게 소리 나는 그대로 씁니다. 설거지는. 자, 그 다음에 먹기 좋은. 자, 이거 어떻게 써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먹기 좋다 이거죠. 좋다 할 때 조 밑에 히읗 받침 좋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정신도 놓고 갈맛. 자, 놓고 뭐겠습니까? 자, 놓고 원래 어떻게 적어야 돼요, 여러분? 자, 정신을 놓다죠, 그죠? 그래서 노 밑에 히읗 받침 놓고 이렇게 고쳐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떡볶이입니다. 자, 이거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떡, 그 다음에 복기가 아니라 떡볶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형태를 밝혀서 적어야 한다. 여러분 요거 고쳐놓은 거 적어 놓으십시오. 이렇게 화살표 해가지고 이건 이렇게 고쳐야 돼 라고 이렇게 적어 놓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교과서 백삼십삼 쪽에 맨 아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말을 한글로 표기하는 원칙에는 표준어를 소리 나는 대로 적는 방법과 단어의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 원래 형태를 밝혀 적는 방법이 있다. 자, 이게 여러분 한글 맞춤법 제일 장 총칙 제일 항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자, 어법에 맞도록 한다. 이게 뭐냐면 원래 형태를 밝혀서 적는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교과서 백삼십사 쪽입니다. 자, 아까 우리 방금 표기법의 원칙에 대해서 배웠죠. 자, 이제 발음법입니다. 정확한 발음과 표기이기 때문에 이번 단원이 자, 이제 정확한 발음에 대해서 배워볼 차례입니다. 자, 봅시다. 단어의 발음 원리 이해하기. 교과서 백삼십사 쪽입니다. 단어의 발음 원리 이해하기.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는요. 이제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자, 글로 쓸 때는 이렇게 바, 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하느냐 이겁니다. 말로 소리내서 말할 때, 글로 쓸 때가 아니고 소리내서 말할 때 어떻게 정확하게 발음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 배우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이거를 잘 생각해 놓으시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일 번입니다. 단어의 받침 발음을 탐구해 보자. 다음 단어의 발음을 빈칸에 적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단어 받침 한번 적어볼까요? 한번 자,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니까 자, 밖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바깥에 할 때 밖이죠, 그죠? 밖. 자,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안 있네요. 안. 자, 안은 여러분 우리 어떻게 발음하죠? 안. 안은 자, 글자 그대로 발음하죠, 그죠? 안. 그죠? 자, 글자 그대로 우리는 발음합니다. 안. 이렇게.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 다음에 낫입니다. 낫, 낫. 자, 우리 이거 어떻게 발음할까요? 자, 이때는 우리가 또 낫, 그냥 이렇게 디귿 받침입니다, 여러분. 낫. 어, 이게 어, 이 받침 대체 무슨 받침인지 생각했는데 디귿 받침이에요. 낫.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시옷 받침 낫이 있네요. 자, 우리 이거 어, 농기구죠, 그죠? 낫. 자, 낫이 있다. 이렇게 하는데, 자, 우리가 이거 발음할 때 그냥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합니까? 이것도 역시나 낫. 자, 여러분 요 위에 거랑 발음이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밑에 무슨 받침이에요? 디귿 받침으로 발음을 하게 되는 거죠. 발음할 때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치읓 받침이 또 있네요. 자, 낫. 자, 이거는 우리가 얼굴 할 때 이거죠. 민낯 할 때 이거죠. 그죠? 자, 이것도 여러분, 자, 민낯 할 때 낫. 이 낫. 자, 똑같죠? 그죠? 발음 똑같죠? 그러면 또 어떻게 적어야 돼요? 무슨 받침이에요? 네, 디귿 받침입니다. 나 밑에 디귿 받침 이렇게 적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어, 나랑 또 비슷한 게 또 있네. 그죠? 자, 여기 있습니다. 이번엔 지읒 받침입니다. 자, 여러분. 자, 지읒 받침. 자, 이거 밤낮 할 때 낫이죠. 그죠? 밤낮. 자, 어, 이 낫이나? 이 낫이나? 이 낫이나? 이 낫이나? 어, 비슷하네. 그죠? 자, 발음 똑같죠? 낫, 낫. 그러니까, 자, 이것도 역시나 무슨 받침? 발음할 때는 디귿 받침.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자, 나 밑에 또 다른 받침 또 있습니다. 여기 또 있죠, 그죠? 낮게 있죠, 그죠? 자, 낮게. 요거 하나만 딱 발음하면, 자, 여러분, 낫이죠. 또 똑같죠, 그죠? 낮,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자, 역시나 무슨 받침? 디귿 받침. 여기. 자, 여러분은, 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쓰다 보니까 요 밖으로 나갔는데 여러분은 요 안에 발음 표시 안에다가 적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보니까 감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 자, 가 그대로고 밑에 받침 뭡니까? 감, 미음 받침이죠. 그죠? 미음 받침. 감 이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삽이 있습니다. 삽. 삽. 어떻게 말합니까? 사 밑에 삽. 비읍 받침이에요. 삽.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또 달 있습니다. 자, 달은 여러분, 어, 이것도 역시나 글자 그대로 발음되네요. 달. 자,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밑에 강이 있습니다. 강. 가의 이응 받침, 강 그대로 글자 그대로 발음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낫다. 자, 여기 보니까 아, 쌍시옷이에요. 쌍시옷. 자, 낫다. 자, 낫다죠. 낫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발음이죠. 나 밑에 무슨 받침? 디귿 받침. 낫다. 이렇게 적어야 되죠. 그죠? 낫다. 이거 발음할 때 낫다가 아니라 낫다라고 발음되니까 이렇게 쌍디귿 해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부엌. 이거는 부, 부어크. 이게 안 하잖아요. 그죠? 그죠? 여기 뒤에 이렇게 키읔 받침인데 여러분 키읔 받침 그대로 발음 되려면 부어크라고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부어크라고 합니까? 안 하죠. 그죠? 그냥 부엌 하고 끝나죠. 그죠? 그래서 기역 받침이에요. 자, 그 다음에 히읗입니다. 자, 우리도 이게 히읗이 히읗 받침이 되려면 히읗라고 해야 되겠죠. 히읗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히읗라고 합니까? 안 하죠. 그냥 히읗 하고 말죠. 히읗 하는 거. 자, 이거는 디귿 받침이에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숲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언니가 피읖 받침 그대로 발음되려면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숲라고 해야 되죠. 숲. 근데 숲라고 하지 않고 우리가 그냥 숲 하고 말죠. 이거는 비읍 받침입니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여러분 잘 모르겠으면 자, 여기 밑에 받침대로 한번 발음해 보세요. 자, 이거는 낫 그대로 발음하면 되고 이건 나스라고 했는데 우리 나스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면 우리가 나츠라고 했는데 나츠라고 발음하지 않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나즈라고 했는데 나즈라고 우리 발음하지 않습니다. 낮게 할 때도 마찬가지 나츠게라고 해야 되는데 나츠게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나츠게라 하지 않고 그냥 낮게라고 하죠. 그죠? 아, 뒤에 여기 여러분 개가 없네요. 낮게 이렇게 낮게라고 이렇게 우리가 발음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 받침의 발음이 조금 다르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자, 박, 박, 부엌처럼 자, 밑에 기역, 쌍기역, 그 다음에 키읔의 경우에는 받침에 기역으로 발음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또 어떤 받침이 또 들어가는가 또 찾아보니까, 자, 여러분, 어, 여기 니은이죠, 그죠? 기역 다음에 니은이니까, 그죠? 여기 니은 봅시다. 자, 니은은 어떤 게 있나 보니까, 자, 니은 적어놓은 게 하나밖에 없죠, 그죠? 안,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니은 다음에 뭐예요? 디귿이죠, 그죠? 자, 디귿 받침입니다. 자, 디귿 받침이 되는 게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자, 일단 원래 디귿 받침인 거, 낫, 이거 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에도 있었어요? 자, 시옷 받침인 거, 낫, 요것도 어, 디귿으로 발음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보니까 지읒 받침도 있었어요. 아, 쌍시옷 먼저 할까요? 낫다 할 때 쌍시옷. 어. 자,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지읒 받침, 낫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민낯 할 때 요것도 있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심지어 한 개 더 있었습니다, 여러분. 뭐 있었습니까? 히읗 할 때 하는 거 있었죠, 그죠? 히읗. 이렇게 있었습니다. 맞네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여러분 뭐 하나 빠졌나요? 하나 빠졌네요? 아, 네, 하나 빠졌네요. 여기 낮게 여기에 있었네요. 그죠? 낮게도 빠졌네. 낮게 이렇게. 헉, 야, 여러분 디귿은 참 뭐가 많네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 리을이죠. 그죠? 요 다음에 디귿 다음에 리을이지, 그지? 자, 리을로 발음되는 거 뭐 있나 봤더니, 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자, 달 있죠, 그죠? 달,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있습니다. 미음. 자, 미음 받침 되는 거 뭐 있나 보았더니 감, 요거 있네요. 그죠? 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죠. 그죠? 자, 비읍 받침 되는 거. 자, 또 뭐 있나 보았더니 여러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비읍 받침 되는 거. 삽. 원래 비읍. 그죠? 삽. 원래 비읍. 자, 그 다음에 또 한 개 더 있었죠, 여러분. 아까도 뭐 있었는가? 수프가 아니라 숲 있었죠. 그죠? 이렇게 두 가지 있구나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그 다음에 여러분 시옷이 와야 돼요. 자, 시옷은 보니까 아까 나스 이렇게 발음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디귿을 밖에서 발음된다 그랬죠. 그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나올 때 게 뭡니까? 이응이죠. 그죠? 이응 봅시다. 자, 이응인 거 있나 한번 봅시다. 자, 이응인 게 있나 뭐가 있었나 보니까 여러분, 네, 여기 강 한 개 있었네요. 그죠? 강 소리 나는 그대로 어, 여기 그대로 쓸 수 있는 거 여기 있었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동그라미 삼 번. 이를 바탕으로 음절의 끝에서 발음되는 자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적어보자 돼 있는데, 자, 여러분 뭐 있습니까? 기역, 여기 위에 있는 거 이거만 쓰면 되겠죠. 니은. 자, 그 다음에 뭐 있었어요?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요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모두 일곱 개죠. 그죠? 자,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 일곱 개의 자음이 발음이 된다는데 이게 어디서 발음되는 거냐면요, 여러분 받침의 경우입니다. 받침. 여기 보면 음절의 끝에서 발음되는 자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적어보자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음절의 끝에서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우리 음절이 뭐냐면 여러분 글자 하나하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글자 하나하나를 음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는 이, 요 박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박 이렇게 글씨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자, 이게 이 글자 하나하나가 음절이에요. 요거, 요, 요 하나가 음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 요게 이제 맨 처음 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초성라고 하고요. 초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초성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박 할 때 요 아 부분이죠. 그죠? 아, 자, 이걸, 이게 가운데 온다라고 해서 중성라고 합니다. 중성, 가운데 온다, 중성. 자, 그 다음에 여기 박 할 때 여기 기역 있죠. 그죠? 여기는 맨 끝에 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종송, 종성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요 종이 이제 끝, 끝이란 뜻입니다. 끝, 마무리한다. 어, 끝났다 할 때 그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종성을 우리가 다른 말로 끝소리라고 해요. 끝소리. 근데 이게 자, 여러분, 요 종성은 끝소리인데, 자, 요거, 요게 되려면 여러분 결국 받침밖에 없어요. 받침. 우리 받침입니다. 끝소리라고 하면, 자, 음절의 끝이다, 음절의 끝소리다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아, 이거는 받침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받침이죠. 그죠? 받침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받침의 발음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받침의 발음을 어떻게 할 것인가인데, 자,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요 받침을 발음할 때는요. 자, 요게 여기 있는 것들이, 자, 여기 있는 다른 여기 디귿이나 뭐 시옷, 쌍, 쌍시옷 요런 게, 자, 자, 옆에 초성에 올 때는 아무 상관없어요. 자기 발음하고 싶은 대로 다 발음해도 돼요. 자, 그런데 끝에 올 때, 즉 받침에 올 때는 여러분 이렇게 일곱 가지밖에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받침의 경우에는 일곱 가지만 발음되더라. 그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이더라.
이렇게 일곱 개만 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이런 걸 여러분 우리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이 이제 좀 힘겨울까봐 다음에 선생님이 학습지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어쨌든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하는 건데 음절의 끝소리는 뭐냐면 받침의 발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말에서 받침의 자음이 받침으로 발음될 때는 일곱 가지만 발음이 되더라. 그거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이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일곱 가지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자, 이런 경우처럼, 자, 만약에 이렇게 이런 경우처럼요. 어, 여기 있었죠. 우리 여기 많이 있었죠. 그죠? 이런 게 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 선생님 글씨 틀렸네요. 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됩니까? 숲 이렇게. 아, 소리 나는 그대로 선생님 써버렸군요. 이렇게 고쳐주세요. 자, 어쨌든 자, 요런 것처럼 자, 이렇게 자, 받침에 얘네들 말고 다른 게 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것들 중에 하나로 바뀌어서 소리가 난다라는 거. 알겠죠? 자, 시옷은 디귿으로 받침에 시옷이 오면 디귿으로 바뀌어서 소리 난다. 받침에 피읍이 오면 비읍으로 바뀌어서 소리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